2026년형 제네시스 GV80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편안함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살펴볼 모델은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로 그 존재감 자체가 남다릅니다. 이 색상은 단순히 SUV의 선들을 더 돋보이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우아함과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담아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아이덴티티를 완벽하게 표현합니다. GV80은 단순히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경쟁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면으로 뛰어넘겠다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GV80은 압도적입니다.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crest 그릴은 한층 더 커지고 날렵해져 강렬한 전면부를 완성합니다. 그릴 양옆에는 날개처럼 뻗은 quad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잡아 세련되면서도 공격적인 느낌을 줍니다. 유려하게 흐르는 보닛 라인과 레드 컬러가 어우러져 정지 상태에서도 달리는 듯한 역동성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는 대형 20에서 22인치 알로이 휠이 스포티함을 더하고 크롬 라인으로 장식된 윈도우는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뒷모습은 수평형 rear lamp가 전면부와 조화를 이루고 범퍼와 일체형으로 설계된 dual 배기구가 강력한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단순한 SUV가 아닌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과시하는 작품 같은 모습입니다. Toyotaspeedcar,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V80 2026의 인테리어는 럭셔리라는 단어 하나로 정의하기엔 부족할 만큼 정교하고 미래지향적입니다. 문을 여는 순간 최고급 나파 가죽의 향이 느껴지고 시트와 대시보드, 도어 trim까지 세심하게 마감된 가죽과 open pore wood, brushed 알루미늄이 맞이합니다. 대시보드의 중심에는 광활한 곡면 OLED 디스플레이가 자리합니다. 운전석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마치 미래형 콘셉트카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화면은 선명하고 반응 속도는 빠르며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공조기 송풍구는 대시보드와 하나처럼 이어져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좌석의 편안함도 탁월합니다. 앞좌석뿐 아니라 2열까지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이 제공되고 넓은 legroom과 reclining 기능으로 뒷좌석 승객도 퍼스트 클래스와 같은 안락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엔터테인먼트 모니터와 23개의 스피커가 탑재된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은 긴 여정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실내 ambient light는 원하는 색상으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마치 개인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선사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GV80 2026은 겉모습만 강렬한 것이 아닙니다. 엔진 라인업은 2.5리터 터보 4기통, 3.5리터 V6 twin turbo, 그리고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V6 모델은 370마력이 넘는 출력을 발휘하며 부드럽지만 강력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최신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 험로 주행에서도 뛰어난 안정감을 보여줍니다. Adaptive 서스펜션은 노면을 실시간으로 스캔하며 댐핑을 자동 조절합니다. Comfort 모드에서는 매끄럽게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응답성이 즉각적으로 변하며 운전 재미를 배가시킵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고 도심에서는 가벼운 핸들링 덕분에 부담 없는 driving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상황에 따라 성격이 달라지는 다재다능함은 GV80만의 매력입니다. 안전과 기술 부분에서도 GV80은 한층 더 발전했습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인 고속도로 주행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카메라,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이 기본 적용됩니다. 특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실제 도로 화면 위에 화살표와 안내 정보를 겹쳐 보여주어 길 찾기가 훨씬 직관적입니다. 3D surround view 모니터는 차량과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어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주차가 훨씬 수월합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5만 8천 달러에서 시작하며 V6와 풀옵션을 더하면 7만 5천 달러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대는 BMW X5, 벤츠 GLE, 아우디 Q7 같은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오히려 합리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유럽 브랜드 못지않은 고급스러움과 기술력을 제공하면서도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소개하는 레드 컬러는 다른 SUV들과 차별화된 매력을 발산합니다. 대체로 블랙, 화이트, 실버 같은 무난한 색상이 주를 이루는 시장에서 이 강렬한 레드는 도로 위에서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단순히 럭셔리 SUV가 아니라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고 싶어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제네시스 GV80 2026 레드 컬러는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세련된 디자인, 미래적인 실내, 강력하면서도 정제된 주행 성능, 최첨단 안전 기술까지 모든 요소를 하나로 결합한 완성형 럭셔리 SUV입니다. 제네시스는 이제 더 이상 도전자나 신흥 브랜드가 아니라 명실상부한 프리미엄 리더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만약 유럽차 수준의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원하면서도 더 나은 가성비를 찾는다면 GV80은 충분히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레드 컬러 모델은 단순히 자동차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도로 위에서 예술 작품을 소유하는 것과 같은 특별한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